모스탄 선생님이 오셔가지고 복음을 전파를 하실 때 물어보죠. 이 허튼 자들이 뭐 마치 이제 예수님의 부활을 의심했던 도마처럼 가서 꼭 손바닥을 만져보려고 하는 애들이 있어요.
어. 그치?
네, 앞으로 부정선거 빠른 시일 내에 밝힐 수 있는지, 수사는 미국에서 <laughs> 수사는 가능할지 말씀해 주십시오.
아,
라고 했더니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의 기대와 다를 수 있습니다.
아, 정말 저렇게 얘기했습니다.
자, 우리는 그때를 기다려야 하고 기도해야 합니다. 하나님의 응답이 올 때까지.
아, 언젠가 그분의 손길이 온다.
예.
심지어 저 말은 나중에 빠져나가기 매우 좋죠.
네.
그치.
심지어 하나님의 때는 여러분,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.
그치.
아.
그날은 도적과 같이 오니까. <laughs> 여러분 그거 알아요?
<laughs> 이게 왜냐면 진실한 기독교인은 이런 거에 굉장히 분노합니다, 지금.
그날은 도적과 같이 옵니다. 난 지금 보면서 진짜 열받는 거야, 보면서.
<laughs>
사실 이 말, 나와의 하나님 시간이 다르다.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의 기대와 다를 수 있다. 이거는 굉장히 진짜 성경적인 말씀이거든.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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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네.
우리가 살면서 내 인생이 내 뜻대로 되지 않는 거잖아.
네.
그렇죠, 그렇죠.
겸손하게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된다. 약간 이런 건데 이걸 였다가 부정선거는 언제 밝힐 수 있냐 했더니 하나님의 때가 옵니다.
그렇지, 그렇지.
이 뭐야 이게.